나이가 나이인지라 가끔 제가 살아온 인생을 돌아보곤 하는데 가게를 운영해 오면서도 참 어려움이 많았지만 그만큼 도움을 많이 받기도 했습니다. 제가 자영업을 해오면서 겪은 일들 중 신기하고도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공유해봅니다. 제가 30대에서 40대로 넘어갈 무렵이었습니다. 갑자기 20년 정도를 거슬러 올라가니 너무 한참 전이죠? 놀랍게도 그땐 지금보다도 더 몸이 정말 성하지 않은 곳이 없었죠. 허리도 많이 아팠고 하루 종일 일하는 까닭에 늘 다리와 무릎도 아팠습니다. 지금보다도 한참 어린 나이였는데 제 몸을 하나도 돌보지 않았었기에 지금보다 훨씬 더 아팠고 골골거렸죠. 그러다가 결국 수술까지 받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아주 당연하게 아침부터 새벽까지 혼자 가게를 운영하던 습관을 조금씩 고치게 되었습니다. 아르바이트생을 고용하는 게 마냥 돈이 아깝고 여유가 없었기에 웬만하면 제가 혼자 가게를 지키려고 하였으나 몸이 갈수록 망가지는 게 느껴져 다리 수술 이후론 바쁜 시간엔 꼭 아르바이트생을 부르게 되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참 다행인 게 그 수술 이후로는 스스로 제 자신을 돌보는 방법을 조금씩 찾아나갔던 것 같네요. 저희 남편은 항상 열심히 사업을 한다고 말하며 일찍 집을 나서고 늦게 들어오곤 했지만 벌이도 변변치 않았고 자연스럽게 저희 부부의 사이 대화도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항상 사업 때문에 외국에 나가 있거나 한국에 있더라도 늘 바빠했습니다. 돌이켜보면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 때가 아니었나 싶네요. 남편이 생활비를 챙겨주기는커녕 본인 사업이 망할 때마다 수습하기 급급했고 저에게 돈을 빌려가기도 했죠. 몸이 아파 수술을 받은 지 얼마 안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가게를 혼자 운영해야 했고 남편마저도 큰 힘이 되지 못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어떻게든 이 악물고 버틸 수밖에 없었습니다. 소중한 저희 아들 때문이죠. 모든 부모 마음이 다 비슷하겠지만서도 저는 특히 더 아들 하나 바라보고 버텼던 것 같습니다. 아들은 속썩이지 않고 착하고 바르게 자라주었고 정말 다행히도 다들 잠깐씩은 겪는다는 사춘기 반항조차도 없었습니다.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지만 여전히 미안한 마음이 훨씬 더 큰 것 같네요. 수술 직후 제가 아플 무렵 아프고 바쁘단 핑계로 저희 아들이 중학생이 되었는데도 입학식 한번 가보지 못했던 게 아직 한이네요. 여튼 대충 제가 얼마나 그 무렵 힘든 시기를 보냈는지 아시겠죠? 몸도 성하지 않았고 남편과도 가깝지 않았으며 하나뿐인 아들에게도 집중할 수 없었던 그런 시기였어요. 그러다가 그 무렵 저와 친해지게 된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저희 가게 아르바이트생인 친구였는데 저와 나이도 비슷하고 이야기도 잘 통해 친구를 먹게 되었죠. 이름은 미영이었습니다.
미영이는 손도 빠르고 야무지고 일도 열심히 하는 친구였고 저보다 한 살이 어렸는데 그냥 친구하자고 해서 친구가 되었죠. 많은 아르바이트생들이 저희 술집을 스쳐 지나갔지만 정말 미영이만큼 일을 잘하는 사람은 본 적이 없었습니다. 싹싹했고 일도 잘했고 무엇보다도 그 당시 외롭고 힘들었던 저에게 정말 좋은 친구가 되어줄 것만 같았습니다. 미영이도 저희 동네 근처에서 남편과 함께 삼겹살집을 운영하다가 남편이 사고로 세상을 떠난 이후로 혼자 아들을 키우고 있었고 미영이 아들도 저희 아들과 동갑이었습니다. 여러모로 할 이야기가 많았죠. 미영이의 아들과 제 아들은 같은 학교는 아니었어요. 저희 아들이 미영이의 아들보다 덩치가 조금 더 큰 듯했기에 저희 아들이 입다 작아진 옷들을 미영이에게 주곤 했습니다. 미영이는 퇴근 시간을 칼같이 지키기보다는 가게가 바쁘면 조금 더 도와주고 가곤 했죠. 저는 또 고마워서 급여 날에 항상 조금씩 더 챙겨주곤 하였고요. 그런 식으로 서로 호의를 베풀며 조금씩 조금씩 저희는 든든하고 가까운 친구 사이가 되어갔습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너무 힘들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미영이에게 많이 의지했던 것 같네요. 일을 할 때도 궁합이 잘 맞았고 가치관에 대한 대화도 굉장히 잘 통했었던 기억이 나요. 미영이는 그때 제게 남편이 되어주기도 했고 친구가 되어주기도 했고 든든한 동업자가 되어주기도 했습니다. 혼자서는 분명 버티기 힘든 시기였을 것을 압니다. 그 무렵 어느 날 갑자기 미영이가 조금만 더 일을 하다가 관둬야 할 것 같다고 얘기했습니다. 왜 그러냐고 물으니 미영이가 재혼을 하려고 하는 남자가 있는데 저와 함께 술집 일을 하는 것을 마땅히 여기지도 않았고 함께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야 할 가능성이 클 것 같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괜찮은 남자인가 싶기도 하고 미영이가 걱정스러운 마음에 그 재혼할 남자를 자연스럽게 한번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당장 미영이가 다른 지역으로 떠난다는 게 아쉽기도 했고 괜찮은 사람을 만나게 된 건지 걱정스럽기도 했죠. 미영이는 제게 고마워하며 다시 재혼할 남자를 소개시켜주겠다고 했고 며칠 지나지 않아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저와 저희 남편, 그리고 미영이와 미영이가 다시 결혼하게 될 남자, 이렇게 넷이서 저희 집에서 식사를 했던 기억이 어렴풋이 납니다. 그 남자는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첫인상도 좋았고 그날의 대화도 너무 편안했죠. 미영이가 평생을 힘들게 일만 해온 걸 안타깝게 생각해서 일을 하지 말라고 한 것이라 했습니다. 본인이 조금 더 고생하더라도 미영이가 이제는 조금 쉬었으면 한다고 하면서요.
그분은 트럭에 야채나 과일을 싣고 돌아다니며 길거리에서 파는 일을 한다고 하셨습니다. 선입견 때문인지 벌이도 얼마 안 되고 힘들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이야기를 들어보니 아니더라고요. 열심히 사셔서 야채나 과일을 다루는 유통업체들을 아주 잘 꿰고 계셨고, 그래서 조금씩 더 저렴하게 떼오곤 했으며 무엇보다도 너무 성실하셔서 매일매일 많은 양을 다 팔고 퇴근한다고 하셨습니다. 가장 일한 만큼 벌 수 있는 분류의 일인 것 같다고 했고, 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일하며 살게 된다고 했습니다. 한 달 수익을 들으니 꽤나 쏠쏠하더군요. 그날을 계기로 미영이의 재혼을 적극적으로 응원하게 됐고 좋은 사람을 만난 것 같아 마음이 한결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제가 미영이의 남편에게 감동을 받았던 건 이 부분이었습니다. 미영이의 남편도 저와 제 남편을 소개받은 날 많은 생각을 하게 됐던지 미영이에게 이사가는 게 싫으면 이 동네에서 살아도 좋다고 했다는 겁니다. 한 동네에서 오래 살다 보면 수근거리는 동네 사람들 시선과 본인 일들을 고려해서 조금 더 조용한 동네로 이사를 가자는 거였는데 저와 돈독해 보이니 어쩌면 이 동네에 계속 있고 싶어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며 미영이 좋을 대로 따르겠다고 했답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 또 한 번 재혼할 미영이 남편에게 감동을 받았죠. 본인 생각만을 옳다고 주장하지 않고 미영이 입장을 한 번 더 들어주려고 하는 태도가 굉장히 어른스러워 보였습니다. 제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내 친구를 끔찍하게 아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다행스러웠고 한편으로는 너무 부러웠습니다. 미영이는 결국 이사를 가지 않았고 저와 함께 계속해서 일하게 되었으며 행복한 재혼 생활도 꾸려나갔죠. 남편으로부터 받았으면 좋을 법했던 각종 선물과 시간을 공유하며 저는 미영이네 부부로 부쩍 가까워져 가고 있었습니다. 어김없이 혼자서 가게 오픈 준비를 하다가 미영이가 왔고 평소와 다름없이 가게를 운영하고 있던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춥고 초라해 보이는 청년 한 명이 가게로 들어왔습니다. 저희 둘은 그 청년을 조금 수상하게 생각하긴 했지만 자연스럽게 찌개와 소주를 시키는 모습에 뭐랄까 말을 걸기 힘들다는 느낌을 받아서 그냥 조용히 가져다 주었죠. 그 기억만이 선명합니다. 그날은 그렇게 찌개와 술 한 병을 먹고 그냥 갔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 청년은 그날을 시작으로 그 다음날도 그 다음날도 저희 가게에 비슷한 시간에 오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가게가 다른 곳보다 안주가 저렴한 편이어서 매일 여기만 오는 건지 입맛에 맞아서 오는 건지 왜 맨날 항상 같은 옷만 입고 오는 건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죠.
궁금한 건 미영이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그러다 어느 날 어김없이 그 청년이 들어와 계란말이와 소주 한 병을 시킨 날이었습니다. 미영이가 먼저 그 청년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죠. 또 왔네요. 이 동네 살아요? 라고 물어봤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청년은 저희를 경계했는지 별다른 대답을 주지도 않았습니다. 그 이후로는 저희도 말을 걸고 알려고 하는 게 실례인 것 같아 별다른 말을 걸지 않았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하루는 미영이의 남편이 야채와 과일을 일찌감치 다 팔았다며 저희 가게로 와서 일을 도와준 적도 있었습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조용히 술 한 병만 먹고 가는 청년이 왔고 미영이 남편도 그 청년을 보게 되었죠. 미영이 남편은 계속 그 청년의 눈빛이 슬퍼 보인다고 말했지만 저희도 이미 말을 걸어봤는데 대화를 불편해하는 것 같다며 말렸습니다. 그렇게 아무 일 없이 넘어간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미영이에게서 조금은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되었죠. 제가 그렇게 아무 일 없이 넘어간 줄 알았던 날 미영이의 남편은 기어코 그 청년에게 말을 걸었다고 합니다. 미영이 남편이 원래 다정하거나 모르는 사람에게 말을 잘 걸곤 하는 성격이 아닌지라 조금 놀랐었던 것 같고 또 저와 미영이도 같은 마음으로 그 청년을 돌봐주고 싶었었기에 다행스러웠던 것 같네요. 왜 혼자 매일 술을 먹는 건지 자기 젊을 때 생각이 나서 그런다며 그 청년에게 말을 붙였었다고 합니다. 청년은 처음에 경계하다가 미영이 남편이 남자여서였는지 아니면 다른 이유였는지 모르겠지만 본인의 이야기를 다 털어놨다고 했습니다. 그 청년은 부모님을 여의고 혼자 학교와 노가다 일을 병행하며 살고 있는 가난한 학생이었습니다. 대학교를 가지 않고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꾸준 일을 해오다가 며칠 전 집 계약이 잘못되어 모아놨던 돈들을 다 잃었고 그때부터 상실감에 사로잡혀 저희 가게에 와서 한 병씩 술을 마시기 시작했다고 전해 듣게 되었죠. 학교 다닐 무렵 공부도 꽤나 잘했었는데 형편이 되지 않아 노가다 일만 해왔던 것이고 꾸준히 모아오던 돈을 악랄한 집주인에게 사기당해 다 날린 것이라 들었습니다. 처음 물에 젖고 초라하게 저희 가게에 들어왔던 날이 돈을 잃고 힘들어했던 날이었다고 했습니다. 저희는 그 청년의 사정을 듣고 안타까웠죠. 저와 미영이도 모두 아들을 키우는 엄마 입장에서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미영이 남편도 마음이 안 좋았는지 노가다 일은 오래 할 일도 못 되고 본인도 옛날에 해봐서 알지만 몸 망치는 지름길이라며 괜찮다면 본인과 함께 일을 해보자고 했었답니다. 미영이에게 들은 이야기지만서도 듣는 내내 마음이 참 따뜻해졌던 기억이 납니다.
혼자서 세상 다 잃은 표정을 하고 술을 먹고 있는 청년을 보고 미영이 남편은 옛날부터 고생해온 자기 생각이 났었다고 하네요. 여튼 저희 식당에 와서 매일 술을 먹던 그 청년을 미영이 남편이 도와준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시간이 흘러 10년이란 시간이 지나갔죠. 미영이 남편은 트럭 장사로 꽤 모은 돈으로 동네에 자그마한 야채 과일 가게를 차렸고 성실하게 좋은 물건만 떼온다는 게 소문이 나서 장사도 아주 잘 되었습니다. 저도 계속 술집을 운영하고 있었고요. 그러던 어느 날 갑작스럽게 대학에 있던 아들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아니, 아들이 아니었죠. 아들의 휴대폰 번호로 병원에서 연락이 왔었네요. 제 아들 이름을 말하며 한 병원의 간호사인데 보호자 되시냐는 질문을 들었고 심장이 떨어져 나갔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어찌된 영문인가 하니 갑작스럽게 저희 아들이 길거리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졌고 급하게 구급차에 실려왔다고 그 병원에 입원 중이라 했습니다. 급한 상황은 넘겼지만 아직 의식을 회복 중인 상황이니 빨리 이 병원으로 와달라는 연락이었죠. 저는 너무 놀란 마음에 바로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병원 침대에 가만히 누워있는 아들 모습을 보고서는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고 당장 정밀검사를 시작해야 한다는 의사 선생님의 말씀에 무조건 살려만 달라고 애원했었습니다. 심장의 작은 판막이 약해져 의식을 잃고 쓰러진 것이라고 했고 당장 수술을 해야 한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당장의 입원비와 수술비를 감당할 자신이 없었지만 그래도 아들 하나를 살리는 것이 제가 바라는 전부와도 같았기 때문에 당장 수술 날짜를 잡게 되었죠. 아들이 무사히 수술을 마쳐서 깨어나 주기를 바라며 하루하루를 정말 힘든 마음으로 지냈습니다. 그때 미영이와 미영이 남편도 많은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제 연락에 바로 병원으로 달려와서 절 위로해 주었고 미영이가 술집도 맡아줬죠. 그때 미영이와 미영이 남편에게 받았던 도움은 아직도 갚아나가고 있을 정도로 정말 컸어요. 그렇게 아들 수술날이 되었고 저와 미영이 그리고 미영이 남편 셋이서 수술실 앞에서 함께 기다렸습니다. 저희 남편은 그때마저도 사업 때문에 외국이었는데 정말 미영이네 부부가 없었더라면 전 혼자 버티지 못했을 겁니다. 거의 7시간 가까이 지나서야 아들의 수술실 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 나오셨습니다. 그 순간 저와 미영이 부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저희에게 다가오신 후 마스크를 벗었는데 저희 모두가 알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의사 선생님은 바로 저희 술집에 한동안 죽을 상을 하고서 오던 그 청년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미영이 남편이 가장 놀랐을 것입니다. 한때 자식처럼 챙겨주고 데리고 다니며 함께 트럭 야채 장사를 했던 어린 청년이 의사 선생님이 되었을 줄은 몰랐을 테니까요.
우선 아들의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고 안정을 찾는 데에만 집중한다면 별 문제 없을 것이라고 얘기해 주었습니다. 천만다행이었습니다. 구사일생한 기분이었죠. 아들의 수술을 성공적으로 끝마쳐준 그 의사 선생님의 손을 붙잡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리고 그 의사 선생님이 옛날 우리 술집에 매일 찾아와 소주만 먹고 가던 그 우울해 보였던 청년이란 사실에 감격스러워서 더 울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의사 선생님도 우리를 알아보고선 그간 본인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었습니다. 1년 정도를 미영이 남편 아래에서 일을 배우고 돈을 모았고 그 돈으로 재수학원에 들어가 열심히 공부한 후 늦은 나이에 의대 입학을 했다고 했습니다. 재수학원에 들어가게 되며 휴대폰을 정리하느라 미영이 남편과 연락이 끊어지게 됐고 그 사이에 미영이 남편도 휴대폰 번호를 바꾸느라 연이 끊어졌던 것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되어 우리 아들 수술을 맡아준 그 청년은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를 찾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본인이 어둠의 터널을 지나고 있을 때 손을 내밀어줬던 유일한 어른들이 우리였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아들 수술비도 받지 않겠다고 이야기하는데 차마 미안한 마음에 그렇게 하지는 못했지만 그 마음과 배려에 너무 감사했죠. 세상 일이라는 게 참 한치 앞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한편으로는 평생을 착한 마음으로 고생만 하면서 살아오니 이렇게 남에게 큰 도움 받을 일도 있구나라는 느낌도 들어 든든하고 감사했습니다. 저희 아들 수술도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요즘도 몇 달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검사를 받으러 그 병원에 가곤 합니다. 의사 선생님이 되어버린 그 시절 그 청년은 지금 제 은인이 되었습니다. 미영이 남편은 뭘 해도 될 줄 알았다며 아주 흐뭇해하는데 옛날에 본인 밑에서 트럭 야채 장사 일을 배울 때도 성실했고 꾀를 부리지 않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신기한 점은 그 의사가 된 청년과 저희 아들 그리고 미영이 아들 셋이서 돈독한 사이가 되었다는 것이죠. 조금씩 나이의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시간을 내서 만나고 진솔한 이야기를 주고받는 친구 사이가 된 것입니다. 저는 그런 일이 있고 난 후부터 세상에 보답하고 제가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선 안에서 서로를 돕고 살겠다는 마음으로 가게를 운영하게 되었죠. 전체적으로 메뉴 가격들도 낮추었고 술집을 열기 전 시간에는 무료로 독거노인 분들에게 식사를 대접하는 봉사활동도 시작했습니다. 돈을 벌려는 욕심을 내려놓고 주어진 건강에 감사하며 서로를 돕고 살 마음을 먹고 나니 오히려 예전보다 훨씬 더 장사가 잘 되기 시작했고 좋은 일들만 연달아 일어나곤 하더군요. 무언가를 바라는 마음으로 남들을 돕는 것은 아무런 의미도 없겠지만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임을 알고 조금 더 따뜻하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신기하고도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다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